오골태엽을 얻기. 안 열리고요. 그냥 보이면은 나한테 쫓아오는 건가? 그러니까 이거 숨는 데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이거. 자, 그러면 얘가 얼마나 빠른지 볼까요? 헐, 쉣! 다쳤다. 이거 큰일 났는데요? 이거 다치면 이거 못 빠져나가요? 아, 저거 보, 보면 안 돼. 어, 쉣! 그네 이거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이거 시야 있을 때는 절대 고개를 돌리면 안 돼요. 그래, 그렇게 어려울 리가 없지. 조심. 지금 가면은 조심. 어, 조심. 여기 간 다음에 조심하고. 아하, 이렇게. 그래, 왔어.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는 거죠? 저기 문인가요? 문을 어떻게 가? 가봅시다. 그래도 가야 되니까. 빛 조심. 아하, 이렇게. 뭔가 있겠지? 저기 딱 봐도 있죠? 조심. 어, 귀인 바로 앞에 있다. 여기 뭔가 있겠네. 여기 아니고요. 저분 아마 안 열릴 거예요. 조심조심. 뭔가 있겠네 여기. 아하, 있구나. 챙겼죠? 이제 여기로 갑시다. 열린다. 슈컷이 있네요. 그래서 이거 쫓아오나요? 이거 숨는 데가 왜 있어? 숨는 데가 있거든? 어, 누구세요? 뭐야 너? 나도 숨어. 아, 얘 쫄보야. 자, 너 거기 숨어 있어라. 나는 내 갈 길 간다. 여기다가 발레리나 인형을 꼽죠? 그리고 하나 더 필요하지. 뭐야? 저주 풀렸니? 성불? 안 돼! 숨어. 나온다. 야, 귀신 나온다. 큰일 났네요? 얘 나오면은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목적이 뭐야 이제? 맵. 귀신으로부터 도망치기. 그럼요. 어디로 도망쳐야 되는 거죠? 여긴가? 여기 말고 길이 없잖아. 맞네요. 뭐야, 쫓아와? 발레리나 귀신으로부터 도망치기.
어, 안녕? 근데 그렇게 춤만 추면은 백 년이 걸려도 저한테 따라 붙을 수가 없어요. 여기 열고 인가요?
奇怪，也没看到乌龙。
오케이, 잘 빠져나갔다. 넌 뭐야? 그래서 어쩌라고. 최후의 희망. 아, 그래서 이거 뭔가를 했구나. 그 뭐냐, 여고괴담 비슷하네요? 여고괴담도 내가 알고 있는 게 여고괴담 포였나? 그것도 발레리나에 관한 그거였는데, 그 내가 대신 전국 대회에 나가게 해달라고 여우계단에서 빌었더니 나갈 수 있었잖아.
又是首席呀！我们家乐平最棒了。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그 전국 대회를 콩쿠르라고 하던가? 나갈 수는 있었는데 좀 그 방법이 비극적인 방법이었죠. 슬픈 가면. 이건 뭐야?
这次公演的时候，
이거는 뭔가 분위기가 좋죠? 알겠어. 분위기 좋으니까 웃는 가면. 맞았다. 근데 소질이 없나봐. 소질이 없네요. 이거는 분노하는 가면. 끝났니?
这种程度，姐姐随便挑都有。
자, 여기는 이제 분노하는 가면. 맞지? 맞네. 이게 기량이 안 나오니까 화가 났네요, 전때. 왜 그래? 어, 정신 나갔어, 저 여자. 이거 완전 그 비슷하네. 여고괴담, 여우계단. 그거네. 이거 좀 가면 좀 줘- 줘볼래요? 이 가면은 못 쓰네? 그러면 여기 이것밖에 없네, 이거. 슬픈 가면. 내가 인생 살아보면서 울기도 해봤는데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자, 됐지? 아, 만년조연. 뭔데?
拜托你，我想当首席，让我变。
수석?
아, 그래서 그런 저주가 걸렸구나. 수석이 되려면은 그 나쁜 방향으로 좀 말하면은 자기보다 어, 된다. 자기보다 다 잘하는 상대가 없어지면 되죠. 된다고? 악마의 장난이네. 이거 악마의 거래. 어, 쉣? 뭐야? 아, 쉣! 고개를 돌리면은 이제 여기다. 어디야? 아하, 이렇게. 이 다음에 빨랐죠? 빨랐으니까? 오, 역시. 두 번 연속? 거리를 벌리죠. 가만히 있고. 오! 지금 세 번. 지금이겠지? 벌리고. 됐다. 오, 됐나요? 됐니, 안 됐니? 됐나봐요? 어, 누구세요? 어, 뭐야! 저기서 나오겠네, 이제. 예. 참죠. 어, 예. 고개를 돌리면 안 된대. 뒤로 무빙. 한 번은 안전할 거야. 안전. 어. 런. 여기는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또 나오나? 안 나오면 지금 거리 벌리고. 저기네요. 됐니? 오, 쉣! 아, 이거 바로 뒤에 나오면 큰일 난다. 아니네, 다행히. 고개 돌리면 안 되고. 어! 벌렸다. 지금? 잘 벌렸죠, 거리. 됐나?